빨리 해야 돼.
먹고사는 얘기보다 더 재밌는 패션과 패션 피플들의 진짜 이야기.
아무도 모르는 우리들만 아는 우리들의 이야기, B급 문화 전달자들이 전하는 진짜 레알 패션 스토리.
패션쇼 시즌 쓰리 이십구 회 일부 시작합니다.
우!
저희 출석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슬 씨, 어, 오늘 뭐 컨디션 괜찮아 보여요.
네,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오늘 간만에 쉬었거든요, 오전에.
아,
네, 안녕하세요. 안태근 변리사입니다.
네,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는 만큼, 하는 만큼 받는 거죠, 뭐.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아시니까 다행입니다.
쓰는.
음.
음.
근데 이 마스크는 그 마스크랑 다르게 요 안에 있는 요, 요게 특허 기술이거든요. 여기 삼중 필터로 만든 게.
음,
근데 여기에 나노 기술이 들어.
네.
음, 이십삼 일 박군천사님께서 즐거운 주말 출첵 완료합니다. 러블리, 러블리.
때문에
아니 사실 요즘에 가끔 그런 생각도 해봐요.
네.
계엄령을 한번 선포를 해서 코로나를 잡아야 하지 않을까.
<laughs> 그럼 뭐
코로나 재확산 때문에 그 live commerce 시장에 뛰어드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음, 뛰어든.
네, 굉장히 많이.
음, 음.
그래서 오프라인은 도저히 가망이 없겠다.
근데 이게 미래의 일이라, 아, 우리가 뭐 예측만 할 수밖에 없지만, 아, 좀 궁금하긴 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니, 앞으로 어떤 세상이 오고.
슈프림이 어마 벽돌로 벽돌에도 슈프림을 붙이면 판매되는 그, 그 정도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브랜드인데, 아니 그거를 <laughs>
네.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거절한다는 게 나는 도저히.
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지금 마스크를 어, 일부에 이어서 계속 쓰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얼굴이 잘 안 나온다고 해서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laughs> 저희가 이 표정이 좀 변화가 없기 때문에 보시는 데는 좀 지루할 수는 있어요.
음.
말은 근데 이게 더 쉬울 것 같아요.
마이크 좀 대고 해주세요.
음, 말은 이게 더.
소림쌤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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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림입니다.
너무 기대돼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제 우리 대표님 사주는
네.
네, B급 인생.
예, 어, 왜 B급 인생이에요?
아니, 뭐 닉네임 하나 정했어요, 이렇게.
아, 그냥 하나.
예.
근데 B급 인생은 아니세요. 예, 사주는.
어, 어,
예,
이야.
그, 아니 그럼 뭐 C급으로
사주는 퀄리, 퀄리티가 있습니다.
어?
A급, 아 B 플러스 A는 A는 아니래.
어, B 플러스 정도 이상은. <laughs> 예, 퀄리티가, 예, 예, 퀄리티가
일단 예.
아, 야.
분명히 있는.
다음부터 비프인생으로 바뀌어야
예, 그리고
어.
되는 거야?
말년은 명예로 종착점이 나오시는.
명예.
돈이라는 주제에 내가 매여 있는 운이세요.
음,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는 무엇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이제 돈하고 엮일 수밖에 없는.
음. 음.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스트레스가 되실 수도 있고요.
야, 어떻게 하지?
그래서 돈 때문에 뭔가를 일단 돈을 무조건 하시면
음.
이런 사주가 자기가 생각한 대로도 변하나요?
네.
어, 궁금하다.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사주를 해석할 수 있는 어떤 논리적인 근거는 이런 운이 오면 사람의 어떤 심리 상태가 그런 쪽으로 어, 왜, 왜 이러고 계시나요? <laughs>
어.
왜 하신? 이 사람은 일단 일반인보다는 훨씬 이 한 등급이 일단은 좀 높은.
음,
그럼
뭡니까 그게?
근데, 근데 이분은 사주가 좀 그런 편이세요.
에이플이에요?
오.
저희 선생님은 배우자를 굉장히 잘 만나셔야 돼요.
잘 만난 것 같은데요.
예, 요 사주는
오.
같은 거예요, 그러면.
배우자의 역량에 따라서 산으로 갈 수도 있고 순,
음.
음,
산하게. 강 기자님은 제가 뭐 워낙 잘 알고 있으니까, 예, 뭐 팔조를 향해서 이제 가야죠.
워낙 뭐, 예. 음.
우리 기자님은 어쨌든 오십이 넘어야 인생이.
음. 지금 저 이 패션쇼도 씨를 뿌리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 이런 씨는 좀 어떻습니까?
좋죠. 원래 기자님은 요런 방송이나 요런 활동들을 좀 하셔야 살아나요.
어,
음.
신림동 사순누님이랑 같은 우리 단골 청취자신 같은 일주세요.
아, 그래요?
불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둘?
예, 예.
어.
보기보다는 사주가 우리가 사주 용어로 기가 세다고 얘기하잖아요.
음.
굉장히 기가, 그러니까 기가 센 거랑 성질이 괴팍한 거랑 요즘에는 요런 매력들이 훨씬 인기가 많아요. 좀 솔직하고 과감한 캐릭터가.
음. 그렇죠.
그래서 예, 요즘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일주론이라는 게 있어요.
요즘 시대에 맞는 캐릭터네요. 네.
육십 개로 사람을 볼 수 있는 게 있는데 육십 개 중에 하나거든요.
궁금해. 네.
음.
근데 신미일주신데 우리가 이제 일주만 놓고 보는 거는 조금 정확도가 떨어지고 월까지 같이 보는 게 가장 좋아요.
음.
이렇게 두 분, 제 양쪽에 두 분은 부부 같은 궁합이세요.
예. 아.
서로 무관심?
부부인데 우리 대표님이 남편, 여기가 아내.
예.
그거 내 말 들으라고 그랬잖아.
태근이 형이.
에, 그래서 남편이어야 되니까.
<laughs>
근데 패션쇼는 패션 얘기하는 곳 아닌가요?
예. 맞아요.
<laughs>
그래서 짝퉁입니다.
근데 소림쌤
네.
<laughs> 그래서 짝퉁.
오늘 그 위에 옷은 어디서 사셨어요?
네. 지하상가.
예, 요 정도만 하면 됩니다.
네. 네.
예, 지하상가 참고해 주시고요.
<laughs> 아, 패션 얘기 조금 하는군요.
예, 예, 요 정도만 하면 되고요.
네.